9월 9일 두 번째 뉴스가 되겠습니다. 전옥현의 안보정론입니다. 이 시간에도 이 추미애 장관 아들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 국회 내부 동향, 특히 조응천 의원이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 얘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호영 의원이 어제 원내대표 연설을 했습니다. 어제 연설의 핵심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추미애 장관에게 잘못된 검찰 인사를 시정하라 이렇게 지시를 하고, 그 다음에 아들 병역 의혹 등을 제대로 수사하라고 명령해달라. 이것이 이제 맨 중요한 요청사항이고요. 만약에 위법이 있으면 대통령 아들, 형님 마살 것 없이 다 구속됐고, 역대 대통령들은 측근을 법무장관에 앉히거나 검찰 수사팀을 해체시키지는 않았다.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그죠? 그렇지만은 지금은 정권에 거슬리는 수사를 한 검사는 무조건 좌천시키고, 그리고 또 문재인 대통령이 현재 대통령의 함정에 빠져 있고 청와대 집무실과 관저에 고립돼 있다. 이렇게 대통령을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미애 장관에 관해서는 추미애 장관의 행태는 정말 기가 막힌다. 중립성이 엄격히 요구되는 법무장관에게 여당의 당적을 가진 대표를 임명한 것부터가 대단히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8개월째 동부지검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는데, 추미애 장관은 소설 쓰네라는 자신의 말을 입증하기 위해서라도 특임검사나 특별검사의 수사를 자청해라. 못하겠다면 사임하는 게 맞다. 이렇게 강력하게 추미애를 비판했어요. 그런데 매우 참 이상스러운 상황이 벌어진 게 뭐냐면, 이렇게 본인을 비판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추미애 장관은 미소를 짓고 있는 모습이 언론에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미애의 자세를 두고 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야당이 각 잡고 자기 비판을 하고 있는데 여유로워 보인다. 어떻게 저렇게 위풍당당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지금 비판을 하고 있고요. 또 이 주호영 원내대표의 연설이 끝난 다음에 본회의장을 떠날 때에도 동료 의원들과 주변 의원들과 웃으면서 대화를 나누는 그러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다. 제가 왜 여유 있는을 강조하고 싶냐면요. 주로 우리 국민들은 지금 얼마나 지금 분노에 차 있어요. 분노를 야기시킨 이 추미애는 저렇게 웃으면서 남의 집 얘기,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는 저러한 자세 정말 이해할 수 없다. 그래서 저러한 자세 하나하나가 우리 언론에 보도될 때마다 우리 국민들의 분노는 정말 칠 정도로 하늘을 솟는다. 이것을 부디 문재인 대통령을 좀 알아주십사. 이런 저는 촉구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 주호영 원내대표가 국회에서 연설을 하고 있는 동안에 또 하나 기이한 행태가 벌어졌어요. 바로 누구냐? 문재인 대통령의 핵심이죠. 윤영찬 전에 국민소통수석을 한 사람입니다. 역시 충성파이면은 틀림이 없어요. 주호영 대표가 연설하는 것과 관련해서 아마도 보좌관이겠죠. 이 보고를 받았어요. 이 보고를 받은 내용이 뭐냐면 다음에 메인 문자가 떴어요. 다음에 메인 문자가 떴다. 이런 이제 보고를 받습니다. <clears throat> 그 보고를 받으니까 윤영찬 의원이 뭐라고 했느냐? 이거 카카오에 강력히 항의해 주세요. 카카오 너무 하군요. 들어오라 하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게 또 언론 카메라에 잡혔어요. 아까 추미애가 주호영 의원이 본인을 강력히 비판하고 사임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도 미소를 짓고, 그러니까 감히 어디다 대고 지금 나를 비판 사표 내라고 하느냐, 내가 날 줄 아느냐, 이렇게 비웃는 모습 아니겠어요? 딱 그런데 그런 내용이 이제 당연히 다음 메인, 다음 여러분들 포털 사이트 다음 거기에 이제 메인으로 올라왔다라는 보고를 받고 나서 이렇게 강력히 항의하고 들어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항의하라는 얘기하고 들어오라는 얘기, 이게 도대체 자유민주주의 국가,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 이런 이 가치를 지금 헌법적 가치인데, 이런 헌법적 가치를 국회의원이 지켜야 되잖아요. 국회의원은 개인 한 명 한 명이 헌법기관이에요. 그런데 헌법기관인 국회의원 본인이 헌법적 가치를 이렇게 무심코 짓밟고 있어요. 다음에서 이렇게 표현하든 저렇게 표현하든 메인에 올리든 안 올리든 그건 다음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사회적 책임과 비판은 다음이 감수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한술 항의하는 것만이 아니고 이제 들어오라는 거예요. 들어오라는 이 말 자체가 얼마나 갑질하고 있느냐. 다음은 저 아래 발끝만큼도 없어요. 본인이 상전이에요. 더군다나 본인은 이러한 이 언론 매체를 다루는 방통위 의원입니다. 예, 방통위 의원. 여기 방통위 의원이 갑질에 갑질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민주당 대표 의원 중에 한 사람이에요. 왜? 친문. 청와대에서 내려와가지고 바로 당선됐잖아요. 이런 사람 다음에 선거 때요, 시청자 여러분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국회의원의 생명은 바로 민의를 존중하는 것이고, 그 민의의 존중 한복판에는 헌법적 가치를 지키는 것이 국회의원의 자질의 첫 번째가 돼야 되는데, 들어오라 하라. 들어오라 하라. 다음이 자기 부하입니까? 들어오라 그러게. 더군다나 이 본인은 이 직분이 어디냐면 과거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 일해온 사람이에요. 사장단, 부사장까지 했어요. 네이버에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사람이 그야말로 이 포탈 이 업체의 성격과 이런 걸 다 제일 잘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대한민국에서. 그런데 메인에 뜨니까. 그러니까 이 카카오에서는 이 해명을 했어요. 뉴스 편집은 AI가 한다.
뉴스 편집은 AI가 한다. 그러니까 이제 중립적이고 우리는 모른다 이거죠. 기계가 알아서 한다는 거예요. AI가. 예. 이렇게 이제 답변을 내놨어요. 이제 이걸 보고 이 다음을 창업한 이재용이가 일침을 가하고 있습니다. 둘 다 양비론으로 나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요, 이 카카오가 무책임한 것보다는 카카오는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얘기하고 있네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AI가 같이 중립적으로 뉴스를 고르냐 안 고르냐는 다음의 문제고, 현재 그 메인 포탈에 올라온 거, 포탈 메인으로 뜬 것은 주호 영연설, 그것은 AI가 편집하니까 그렇게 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은 안 해요. 저는 덜 생각합니다. 문제는 그것을 문제시한 윤영찬이가 더 큰 문제다. 이게 작년 가을에부터 이 유튜브 방송에서 노란 딱지가 붙었잖아요. 그럼 노란 딱지가 왜 붙느냐? 유튜브는 그 이 알고리즘이 됐든 뭐가 됐든 나름대로의 그 현행 기준을 얘기한 거예요. 그 현행 기준이 사회적으로 맞느냐 안 맞느냐는 두 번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용이가 어제 일침을 가했다고 하는데, 이재용 지금 현재 전 쏘카 대표라고 그래요. 뭐 지금 현재는 뭘 맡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윤영찬이를 제대로 일격을 가했어야 맞다, 저는. 예. 그래서 이 뉴스 이 편집을 인공지능이 하고 있다고 해서 이 카카오의 잘못이 없다라고 꼭 단정할 수는 없는 거지만, 이것은 카카오에 대해서 갑질을 한 윤영찬, 예, 그리고 그것을 공론화시켜서 윤영찬과 같은 갑질하는 국회의원을 다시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도록, 그리고 단순 갑질이 아니고 헌법 가치를 헌법기관인 국회의원 스스로가 무너뜨리는 이런 무능력한 무식한 이런 의원들은 반드시 다음 선거 때 심판을 해야 되겠다. 이런 취지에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요, 뉴스 편집을 AI가 전담을 하고 해서 뉴스 중립성이 보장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은 별도의 문제다. 지금 그래서 지금 학계와 산업계에서는요, 이 AI의 이러한 기능을 두고 지금 많은 논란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AI가 설계하는 것도, AI가 편집하고 이런 것도 AI에 누군가가 세팅을 해놨을 거 아니에요. 그럼 누군가 세팅을 하는 것은 컴퓨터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가치 기준에 따라서 이 AI가 한쪽으로 기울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좌파적 시각을 가진 사람이 AI에 이러이러이러한 이 키워드를 넣어가지고 뭐 키워드가 됐는지 뭐가 됐는지 기술적으로 제가 모르겠지만 뭔가 기준치가 되는 이 변수를 집어넣을 때 그 변수를 넣는 사람이, 그 팩터를 집어넣는 사람이 좌편향적 사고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AI도 좌편향적 사고로 분석을 해내서 메인 화면에 띄우는 거죠. 그러나 저와 같이 이게 우파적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AI의 편집 기준을 뭔가 집어넣으면, <clears throat> 미리 설정을 해놓으면 또 우파적 시각을 가진 그런 기준에서 AI는 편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꼭 AI가 했다고 해서 100% 전지전능한 가치 중립적으로, 즉 특정 정치 성향에 기울지 않은 상태에서 편집을 한다. 이렇게 보는 것은 볼 필요는 없다. 그래서 지금 학계와 산업계에서 이러한 AI가 한다고 해서 중립적인 판단을 하느냐 정치적으로, 이것은 또 다른 새로운 문제다. 지금 이것이 논란거리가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러한 윤영찬의 태도에 관해서 정의당에서 세게 비판하고 나섰어요.
편집권을 위축시키고 언론의 자율성을 훼손한 것이다. 이런 문제의식조차 윤 의원이 느끼지 못하는 것이라면 더더욱 충격적이다. 즉각 민주당과 윤 의원은 해당 문자에 대해서 사과하고 그리고 관련 내용을 해명하라. 이렇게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저는 반성하라. 그리고 다음 선거에서 심판하라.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앞방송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당직 사병 지금 강하게 반격을 하고 나섰어요. 지금 윤한홍 의원 실가도 또 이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이 관련 정황을 상세하게 내놨는데요. 아까 일부에서 방송한 거 말고 추가적으로 나온 걸 보면 이것은 추미애 아들 본인이 가짜 사병이다 이렇게 변호인이 밝혔잖아요. 그날 근무한 것은 본인 딱 하나다. 당직 사병. 본인이 허위라고 하는데 그러면 통화 은폐 또 조작하지 않을까 걱정이 된다. 지금 그런 입장을 윤한홍 의원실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밝혔어요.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필요하다면 자기는 국회에서 나와서 얘기를 하라. 그러면 국회까지 나와서 얘기를 하겠다. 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런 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이 추미애 의원 측에서 거짓말로 지금 해명을 하고 있는지 충분히 우리가 인식할 수 있다. 국회에 나가서 얼굴 내밀고서 지금 공개적으로 증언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 정도면 정황이 굉장히 구체적이다. 그래서 여기에 따르는 이 책임도 추미애 변호인 측에서 반드시 져야 되겠다. 그리고 이 당시에 이제 대위가 왔다고 그랬잖아요. 대위, 외부 부대 대위가 왔는데 유감스럽게도 그 대위 얼굴이 기억이 안 난다. 제대로. 예. 몇 번 찾으려고 노력을 했다. 그렇지만은 얼굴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해당 부대, 그러니까 본인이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이 사람은 이 당시 사병은 이미 SNS 이 통화 위치 기록까지도 대화록까지도 이 SNS와 나는 대화록까지도 다 공개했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러면 검찰이 통신 기록을 봐야지, 예, 왜 통신 기록을 조회하지 않느냐. 예, 얼마든지 통화 내역 그리고 이 아들 휴대전화 통화 내역 조회하면 가능하다. 이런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현재 국회에서도 그렇고 우리 언론에서도 과연 이 동부지검의 수사 의지가 확실하냐, 신뢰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계속해서 지금 보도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 동부지검 신뢰성의 가장 결정적인 것이 인사를 통해서 의혹이 충분히 되잖아요. 추미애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승진해서 다 몰려 있고, 동부지검으로 다 모아놓고, 동부지검에서 수사했던 사람은 사표를 하고 나가거나 좌천돼 있고, 이것만 보더라도 신뢰성을 주기가 어렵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보좌관 전화를 받았다라고 하는 증언이, 진술이 조서에서 빠져 있다는 거, 이게 결정적인 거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왜 조서에서 뺐느냐? 담당 검사가 일방적으로 혼자의 판단으로 뺐느냐? 아니면은 상부의 지시를 받았느냐? 그러면 그 상부 누구 지시를 받아서 그렇게 했겠느냐? 이런 것이 의혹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제대로 하는 검사라고 한다면 이 중요한 사실을 뺄 수가 없다. 그리고 본인이 이게 확실치가 않으면 그 진술을 한 담당 대위나 이 영관급 장교한테만 의지하지 말고 앞에서 이 당직 사병도 얘기했듯이 통화기록 조회만 하면 바로 나오는데 통화기록 조회도 안 하고서 진술조서에서 뺐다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까지 지금 나오고 이 분석들이 법조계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핵심은 뭐냐? 이러한 중요한 진술을 담당 수사관 혼자의 판단으로 빼기는 어려웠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지금 입장이 나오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 추가적으로 지금 새로운 수사팀이 구성이 돼서 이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만 의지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앞에서 주호영 의원도 지적했듯이 특임검사를 빨리 임명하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은 빨리 사임시켜라 이런 촉구도 있지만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검에서는 외향적으로는 특임검사 이런 임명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이 많다. 내부적으로. 그래서 일단 동부지검에 맡겨서 계속 수사하도록 하는 것이 크게 좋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 동부지검에서 수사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밑에서는 현재 특임검사를 임명하는 문제, 그 다음에 특수본 설치하는 문제를 지금 현재 검토 중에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8달이나 됐는데 수사가 전혀 진전이 되지 않고 있고 또 이 핵심 진술 내용이 조서에서 빠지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제3의 수사 주체를 상정해야 된다. 이런 일선 검사들의 목소리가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는 특임검사를 하든 특별수사본부를 구성하든 이것은 이 효과가 훨씬 동부지검에 수사하는 것보다는 나을 텐데 이 특수본이든 특임검사든 설치를 하려면, 임명을 하려면 반드시 장관의 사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전에는 이 추미애가 있기 전에는 장관 사인 없이 검찰총장이 일방적으로 할 수가 있었는데 검찰 관련 규정에 따라서 추미애가 오자마자 일주일 만에 말이죠. 이런 직제, 기존 직제에 있지 않은 수사본부나 또 이 특임 검사를 임명할 적에는 반드시 장관 사인을 받도록 그렇게 지시를 해놨다고 그래요. 그렇게 승인을 받도록 조치를 해놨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장관이 이걸 사인하겠느냐 안 하겠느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대검에서는 머뭇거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역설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필사즉생, 그 다음에 필생즉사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추미애가 여론에 코너로 몰릴 대로 지금 몰려 있어요. 만약에 추미애가 특임검사를 임명하지 않는다든가, 즉 임명 건의를 사인을 안 한다든가, 또 특수본을 설치하겠다, 이것도 사인 안 한다든가 이러면 당연히 지난번에 채널A 사건처럼 수사지휘권 발동할 수 있다. 아니면은 윤석열과 추미애가 갈 때까지 간다. 이런 우려 때문에 지금 윤석열 총장이 이걸 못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역설적으로 본다면 만약 그렇게 된다면 추미애가 최대의 자충수를 둔다. 그럼 본인이 죄가 있다는 게 맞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밖에 안 돼요. 본인 죄가 있으니까 정치적인 영향을 받지 않는 특임검사나 특수본에서 수사하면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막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난번에 채널A 사건은 틀림없이 한동훈과 채널A 기자가 공모한 것이 맞다라는 확신 때문에 수사지휘권 발동을 해가지고 강하게 밀어붙였는데 지금 나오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현재까지 기준. 그러니까 추미애가 그 수사지휘권 가지고 지금 얼마나 비판을 많이 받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번 사건도 이제 반대로 본인이 죄가 없으면 임명해서 단단히 그대로 강행해야죠. 정치적 중립성을 띠고 수사하도록. 더군다나 국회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왜 검찰에서 수사가 이게 제대로 빨리 안 되느냐. 빨리 수사를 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이런 말을 모조리 다 뒤엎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미애가 얼마나 똑똑한 사람입니까? 그래서 본인이 무죄다, 아무 죄가 없다, 억울하다. 국회에서 얘기할 때마다 소설 쓰시네. 예? 이렇게 비웃고 난리를 쳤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거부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그렇게 됐을 경우는 여론이 폭발적으로 이제 들끓는 여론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작년 가을 광화문에서 우리 국민들이 조국을 빨리 장관직에서 내려오도록 해라 라고 대통령한테 압박을 가했잖아요. 대통령이 그 압박에 결국은 굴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특임검사와 특수본을 추미애가 거부하면 똑같이 대통령의 압박은 최대 수치로 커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특수본 아니면 특임검사를 좀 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한두 가지 얘기한다면 조응천 의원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쓴소리하는 소신파 중에 한 명이죠. 조금박해라는 별명까지 있잖아요. 조응천 금태섭 박용진 김해영. 이미 박용진 의원은 한마디 했어요. 이거 정의를 다루는 법무장관 이렇게 이 의혹을 받아서야 되겠느냐. 빨리 입장을 밝히는 게 좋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왜 조응천 의원이 언제쯤 나오나 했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조응천 의원, 이 소신파 의원 중 하나잖아요. 추미애 attitude 굉장히 불편하다. 일종의 확증 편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입장을 중앙일보 인터뷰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구체적으로 내용을 보면 최근 국회에 나와서 답변하는 모습을 보니 내용도 내용이지만 attitude는 영어인데 태도, 자세 이런 거잖아요. attitude가 굉장히 불편하다. 일종의 자기 확신과 확증 편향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고, 이 현재 이 검찰 개혁과 관련해서 검찰 수사의 총량은 늘어나고 다른 수사기관을 감시하는 검찰의 기능은 약화됐다. 견제와 균형이라는 측면에 역행하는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것만 보더라도 추미애가 검찰 개혁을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충분히 우리가 볼 수 있다. 인식할 수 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말로는 민생을 외치고 실제로 눈길이 가는 것은 과거사와 검찰 이슈인데 이런 상황은 정치를 하는 사람으로서 국민께 도리가 아닌 것 같다. 이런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조응천 말 옳은 얘기죠. 이게 바로 민심입니다. 예, 이상으로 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